폭력적인 방법으로 세계 삼분의 일 지역을 차지한 공산주의는 체제 하에서 탄압이라는 방식을 사용하여 기독교를 무너뜨리고 삼분의 일 지역 밖에서는 미혹이라는 방식으로 기독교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등장하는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는 종교 탄압의 흑암을, 다섯째 나팔에서는 종교 미혹의 흑암을 말씀했습니다. 종교 미혹의 흑암이 시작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조직이 세계교회협의회, 약칭 더블유씨씨입니다. 더블유씨씨는 시작부터 공산주의와 밀접한 연관성을 보였습니다. 공산주의자들로 구성된 미국 연방교회협의회인 에프씨씨의 인사들이 대거 더블유씨씨로 이동하였고, WCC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 총회에 앞서 소련은 위장 평화단체를 결성하여 공산주의자들을 더블유씨씨에 침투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더블유씨씨는 공산주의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 공산주의를 용납하는 용공주의와 모든 종교를 혼합하려는 종교다원주의, 공산주의자들의 문화 침투 전술인 성혁명이 WCC 각각의 총회에서 드러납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용공입니다. 오 차 총회에서는 소련 케이지비 요원이 회장으로 선출되었고 막스주의자가 총무로 선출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러시아 종교의 신부는 더블유씨씨에 참가한 종교의 신부들은 대부분 공산당의 지령을 받아 움직이는 케이지비 요원들이다. 또 WCC 내부 급진 좌익 활동가들은 소련이 공산주의를 아프리카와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그리고 극동 아시아에 확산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WCC 총무를 맡았던 사람은 마르크스에 대해서 말하기를 기독교인들과 똑같이 성경의 전통에 기반한 세상을 꿈꾼 사람이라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종교 혼합입니다. 삼 차 총회에서는 타 종교를 다른 신앙으로 표현하고 그 다른 신앙 속에서도 성령이 역사하고 또 다른 종교 안에서도 그리스도가 관념적으로 내재한다는 내용을 담았고, 육 차 총회에서는 종교 간 대화 프로그램이라는 것에 책임자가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는 질문을 받고 그렇다고 대답하기도 했습니다. 칠 차 총회에서는 개회식부터 호주 원주민들의 샤머니즘적인 전통 종교 의식이 진행되었고 한국의 한 교수가 초혼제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성혁명입니다. 오 차 총회에서는 가족 구성이 각 사회에 따라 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서 기독교적 결혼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 각기 다른 생활 환경에 처해 있는 사람들의 인격과 가치를 인정하라고 하면서 전통적인 기독교의 가치관을 변질시켰습니다. 팔 차 총회에서는 한 교수가 일부 다처제가 틀린 것이나 죄악이 아니라고 말하기도 했고, 구 차 총회에서 한 분과의 개회사에서는 동성애자들에게도 성직을 허락할 수 있도록 구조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극단적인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런 속성을 가진 더블유씨씨가 이천십삼 년 부산에서 십 차 총회를 열게 되었고, 더블유씨씨에 찬성하는 세력들이 WCC 반대 교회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이 두 진영이 함께 WCC 공동선언문이라는 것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공동선언문의 내용에는 종교 다원주의를 배격, 즉 오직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내용과 공산주의와 인본주의, 동성연애를 반대한다는 내용, 그리고 개종전도를 금지한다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성경의 절대성과 무오성을 인정하는 내용을 담은 건전한 선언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지나지 않아서 WCC 가담 세력들은 이 공동선언문에 대해서 쓰레기라고 표현하면서 폐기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선언문의 내용들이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자신들의 신학적 정체성을 훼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더블유씨씨와 그에 적극 찬동하는 세력인 NCCK의 노선이 종교 다원주의, 공산주의, 인본주의, 동성연애 등과 밀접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실제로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의 행보를 살펴보게 되면 이런 사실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더블유씨씨는 십 차 총회에서 남북교회 협력과 연대, 평화협정 체결, 북한 경제제재 해제, 외세 한반도 군사훈련 중단 등 북한의 입장을 그대로 대변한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에 관한 성명서라는 것을 발표하면서 용공주의 사상을 드러내었고, 또 WCC 내에서 퀴어부스를 설치하고 성소수자 그리스도인들의 성명 발표 등으로 성소수자 투쟁에도 가담하고 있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씨씨와 비슷한 속성을 가지는 기독교 단체인 WEA, 그리고 진리를 떠나서 우상숭배와 종교 혼합에 앞장서는 가톨릭과 연대하여 종교 다원주의 행태도 보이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에 적극 찬성한 엔씨씨케이도 북한의 조선 그리스도연맹 지도자들과 연합해서 용공 행보를 그대로 드러내었고, 성혁명의 핵심인 차별금지법 제정운동에도 어김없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종교 혼합적인 기도문을 발표하기도 했고, 여기에 함께 가세한 가톨릭, 불교, 원불교 등과 함께 연대해서 종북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더블유씨씨는 공산주의자들의 침투 전술에 이용되는 종교 미혹 단체입니다. WCC 그리고 이와 연대하는 더블유이에이와 가톨릭에 가입된 교인의 수는 대략 전체의 구십 퍼센트가량인 이십억 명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도 대부분의 교단이 이 단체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단체들에 가입한 교단의 모든 교회와 성도가 공산주의나 종교 다원주의, 성혁명 등에 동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은 총과 칼보다 더 무서운 사상적, 내부적 침투를 당하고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결국 마지막 시대의 주님을 맞이할 교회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 말씀과 같이 햇빛 같은 말씀과 성별된 성도와 순교의 정신이 갖춰진 교회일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마귀 세력의 침투를 바로 알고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종교 미혹의 흑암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교회를 이루는 데 큰 힘이 됩니다.